저기 고양이 나와 있네. 마중 나온겨? 왜 들어가? 왜 들어가? <laughs>
이러는데?
아이고 말랐네. 쭉 당겨 볼까요?
응.
물부터 줘야 되겠다. 엄청 가물었구나. 아이고 목이 말라 애들이. 열무는 어떤가? 우와.
열무는 조금 낫다. 잘 컸다.
얘는
싫은데?
실하네. 비가 안 오긴, 아, 중간에 한번 왔나?
거의 안 왔지, 거의.
근데 여기는 조금,
바람 불어서 말랐을 거야. 하우스 비닐로 씌워줬으니까 괜찮아서. 할아버지 마늘에 물 안 주던데.
아니, 우리 안 왔을 때 주시겠죠. 가물 때는 마늘에 물 잘 줘야 돼. 여기 지금 마늘 싹하고 옆에 있는 올라온 싹하고 크기가 완전 차이 나죠. 얘네들은 주아를 심은 자리입니다. 얘네들은 이제 6월 달에 거둘 때 보면은 동그란 알마늘이 달립니다. 그럼 이제 이 알마늘을 가을에 한 구녕에 하나씩 이렇게 넣으면 이제 내년에는 육종 마늘이 되는 씨앗들입니다. 씨앗들. 이 주아를 키워서 마늘을 심으면 그 육종 마늘이 훨씬 알도 굵고 튼실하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좋아요.
씨앗이 아주 잘구만.
그러니까 이제 이게 말라서 잘지. 밥에 넣은 콩은 엄청 큰데 이게 이제 씨앗으로 말리니까 엄청 작네. 내일 비 온다니까 씨앗을 최대한 많이 심어야지.
는 무엇을 심는 건가?
여기 잎들깨, 잎들깨.
잎들깨. 잎들깨 이거 이름이 영화 제목이네.
심어야 되겠어? 네?
만추 잎들.
<laughs> 만추. 헨빈. 헨빈하고 누구야?
탕웨이.
아, 탕웨이. 영화 좋았지. 새네요.
아침인데 비는 오지 않고요. 아마 좀 이따부터 올 것 같아요. 여기가 쪽파밭인데 쪽파가 너무 베개 나가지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훨씬 이제 여유가 생겼죠? 쪽파? 그치.
아, 그래? 맛있어, 맛있어.
비 오는 날은 역시 부침개가
음.
생각이 나죠. 쪽파가 연해서 파김치 담가놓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릇이 좀 커야 되는데 조그만 그릇밖에 없어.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. 고춧가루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. 보기에는 덜 이뻐도 그냥.
가벼.
오케이. 끝! 어딜 그렇게 보고 있어? 이쪽 좀 보지. 얼굴 좀 보여줘. 아, 돌리다 마냐 얼굴을.
응?
고양이가 요 앞에 와 있는데 딴 데 보고 있다?
아니, 얼굴 좀 보여줘가 나한테 한 소리가 아니야?
<laughs> 아니, 고양이가 요 앞에 있는데 딴 데를 보고 있어. 얼굴도 안 보여주고. 가만히 있네. 지 지금 쳐다보고 부르는 거 알면서도.
전백이?
선박이지 뭐. 다 들려. 얘 귀 좋아.
전백아!
이제 봤네. <laughs> 가는겨?
<clears throat> 왜? 왜? 뭐가 궁금해? 배고파? 아저씨 찾는 거야? 고기 좀 줘? 조금 나와서 먹어. 입맛이 없어? 왜 안 먹어?
밖에서 찍지.
밖에서 찍으면 얘가 도망가고 안 먹어.
응?
옆에 있으면 불편한가 봐. 과연 아저씨를 보고는 도망갈까? 도망가네.
<laughs>